구의역 진술서 작성 시 주의점. 진술서를 작성할 때 가장 중요한 점은 사실에 근거한 정확한 내용을 작성하는 것입니다. 사실을 왜곡하거나 과장하면 법적 불이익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가능한 한 객관적이고 구체적으로 사건의 경과를 서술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진술서에는 사건 발생 일시, 장소, 관련된 인물 등을 명확하게 기록하고 관련 증거가 있다면 그 내용을 함께 언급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진술서 작성 시 감정적인 표현이나 추측을 피하고 가능한 한 차분하고 논리적인 서술을 하여 법적 효과를 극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건의 경위를 시간 순으로 정리하고 각 사건에 대한 자신의 입장을 명확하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진술서의 내용은 사건의 본질을 드러내는 중요한 자료로 활용되므로 불필요한 내용은 제외하고 핵심 사항만을 기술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를 통해 제출된 진술서가 사건 해결에 유리한 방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진술서를 작성한 후에는 반드시 여러 번 검토하여 실수가 없는지 점검하고 필요하다면 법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